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어떤 프로그램 언어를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올린 강의를 통해서 왜 프로그램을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때도 말하였지만 Software는 영원히 공부를 해야 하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급격히 변하고 있고 Software 발전 역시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없이 많은 Software 언어가 현재도 생기고 있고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언어를 배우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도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텐데 이번 강의를 통해서 내가 필요한 언어를 선택하고 그 언어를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2024년 가장 많이 이용된 프로그래밍 언어 순위표입니다. 해당 인덱스는 전세계 숙련된 엔지니어의 수, 교육과정, 그리고 유명한 웹사이트인 구글, 아마존, 위키피디아 등 20개 이상의 웹사이트에서 검색 순위 등을 활용하여 등급을 계산하는 데 사용됩니다. 매달 해당 순위는 업데이트되며 구글에서 TIOBE 인덱스라고 검색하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2024년도에는 Python 언어가 약 10% 정도 상승하면서 압도적인 현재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머신러닝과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Python 언어가 가장 각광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C++, Java, C 언어 등도 상위권에 있네요. 다음은 각 프로그램 변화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Python 언어가 2002년부터 시작하여 최근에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각 언어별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프로그래밍 언어는 Software 개발의 기본이며 프로젝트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프로그래밍 언어는 개발자가 컴퓨터와 소통하는 방식을 정의하며 어플리케이션의 성능, 유지보수성, 확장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프로젝트의 요구사항과 목표에 맞는 적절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각 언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등에 관심이 많다면 Python 언어를, 그리고 하드웨어를 직접 제어하고 각종 embedded 시스템을 개발하고 싶다면 C 언어를, 윈도우 응용 프로그램이나 게임 개발 등을 하고자 한다면 C++과 C샵을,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자 한다면 Java를, 웹페이지에 동적 개발을 하고 싶다면 자바스크립트를 배워야 합니다.
뭔가 이렇게 다 분야별로 다른데 각 언어에 대해서 그러면 간략하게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Python 언어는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로 간결하고 읽기 쉬운 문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Python은 코드의 가독성에 중점을 두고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개발자가 더 적은 코드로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하며 코드의 유지보수와 협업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Python은 다양한 분야에서 현재 사용되고 있습니다. Python은 웹 개발, 데이터 과학, 인공지능, 머신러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강력한 라이브러리와 프레임워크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Python을 다재다능하고 유연한 언어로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Python은 강력한 커뮤니티 지원을 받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현재 전 세계 수많은 개발자와 기업이 Python을 사용하고 있으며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방대한 양의 자료와 라이브러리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Python 개발자가 필요한 도움과 자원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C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 언어는 1972년 벨 연구소에서 유닉스 운영체제에서 사용하기 위해 만든 개발된 언어로 수많은 운영체제의 커널 또한 현재 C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C는 저급과 고급 언어의 중간 수준 언어로 메모리 관리 및 디버깅과 같은 하드웨어 수준 프로그래밍의 기본 사항을 가르칩니다. 하지만 엄격한 구문으로 인해 배우기가 좀 쉬운 언어는 아닙니다. 하지만 C를 이해하면 컴퓨터와 내부 작동 방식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의 기본을 이루는 언어로 효율적인 코드 작성과 컴퓨터 시스템 이해에 적합한 언어이기 때문에 아직도 수많은 대학에서 기초로 배우는 언어입니다. C++ 언어의 경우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 아니라 멀티 패러다임이라고 현재 강조하고 있는데 그것은 C++ 프로그래머의 자유도가 높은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객체지향이나 절차지향 등의 설계에 제한을 두지 않고 있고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패러다임과 동등한 강도로 일반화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C 언어와 마찬가지로 하드웨어 제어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높은 성능과 유연성을 갖춘 언어로 다양한 플랫폼과 라이브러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메모리를 직접 제어할 수 있으며 C 언어의 성능에 유연성을 더해 코드의 재사용과 확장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배우는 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C++를 능숙하게 다룬다면 거의 모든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C# 언어의 경우 2000년 7월에 발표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개발되었으며 C++과 Java에 강한 영향을 받아서 개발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자기들만의 Java를 개발하겠다는 목적으로 만든 윈도우 플랫폼인 만큼 윈도우에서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완벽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의 언어로 모든 것이 클래스와 객체로 표현되고 있으며 코드의 재사용성이 높고 데이터의 기능을 하나로 묶어 관리함으로써 코드의 안정성 역시 매우 높습니다. .NET 프레임워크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풍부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으나 메모리를 C++과 다르게 직접 제어는 불가능하고 garbage collection을 이용하여 자동 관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C++ 대비 성능은 느리나 현재는 하드웨어가 발전하여 이를 극복하였고 높은 생산성과 안정성이 필요한 곳에서는 오히려 C++보다 C샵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윈도우 어플리케이션이나 웹 프로그래밍 그리고 게임 개발 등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Java는 1991년부터 존재해왔으며 C 및 C++과 유사한 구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완벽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로서 개발 당시에 Write Once, Run Anywhere 이라는 목적으로 가지고 개발되었습니다. 이는 한 번 작성하면 어디서나 실행 가능이라는 원칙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의 플랫폼에서 Software를 작성하고 다른 플랫폼에서 실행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Java 프로그램은 기존 C와 C++과 다르게 Java 가상기계 JVM이라는 번역기가 필요합니다. JVM을 사용하는 이유는 바이트 코드 파일이 다양한 운영체제에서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이 윈도우에서 프로그램을 개발했는데 이를 맥이나 리눅스에서도 바로 실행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C의 경우 운영체제 위에서 실행되기 때문에 각 운영체제별로 프로그램을 다시 컴파일하거나 수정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Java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바로 JVM 위에서 실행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Java는 메모리를 자동 관리함으로써 개발자는 메모리를 관리할 필요가 없으며 무료 라이브러리 또한 현재 풍부하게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1995년도에 출시되었고 앞에 Java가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데 전혀 Java와는 연관성이 없습니다. 자바스크립트의 가장 큰 장점은 비동기 처리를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벤트 루프와 callback 함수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이트를 대화형으로 개발하고 역동적이며 재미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개발된 웹사이트의 80% 정도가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또한 개발을 더 쉽게 해주는 유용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도 현재 많이 개발되어 있으며 이를 활용하여 많은 사람들이 웹페이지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으로 어떤 언어를 먼저 배워야 하는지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는지에 따라서 배워야 하는 언어가 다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의 프로그램을 완벽하게 배우면 다른 프로그램 역시 조금 더 쉽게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언어든 하나를 완벽하게 배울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Software는 컴퓨터와 제가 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한글로 대화하듯이 제가 C나 Java, C++ 이런 언어를 통해서 제가 저의 생각을 컴퓨터에게 알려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간 공부가 필요하며 많은 시간 반복 학습이 필요합니다. 저는 제 채널을 통해서 C언어, 그리고 Python 언어, 그리고 자료구조, 또한 제가 현재 풀고 있는 다양한 알고리즘 문제에 대해서 시간이 될 때마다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